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의 넓이가 18루트 3일 때 AB의 길이를 구해달래. 자, 요 길이를 우린 X라고 두면, 자, 삼각형의 넓이 조건 이용해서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9 곱하기 사인 60도가 18루트 3이 나온 걸 이용해보자. 자, 계산을 하면 2분의 9x 곱하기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. 자, 그 계산이 18루트 3이 나온 거네. 우리가 구하려는 건 x지. 자, 2는 4, 9분의 루트 3, 4. X는 18루트 3 써놓고, 자, 양변에다가 뭐 갖다가 곱하면 돼? 역수 갖다가 곱해주면 되지. 자, 여기다가 9루트 3분의 4를 갖다가 곱해줄까? 자, 루트 3, 루트 3, 9, 2, 18. 나오는 계산은 8이라는 답을 얻으면 되겠네.